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백만원대, 백만원대 정말 저렴한 금액대의 중고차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번호 꼭 확인하셔서 차량번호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지금 보이는 이 부분 빨간색 글씨 이 부분의 금액이 모두 다 나와 있어요. 어떤 차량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스엠 쓰리 차량이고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형 십삼 년 시월에 등록됐습니다. 휘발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준중형 사이즈의 가격이 백육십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어요. 실내 모습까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트는 일 열과 이 열 상태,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금액 대비해서 양호한데 이런 부분은 사용감이 조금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 되어 있고, 네, 휠, 휠 타이어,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에스엠 세븐 뉴아트 모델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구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 연식 대비 굉장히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휘발유 모델이고 검정색의 네, 준대형 세단, 가격 백칠십만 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 그리고 시트, 전동 시트 있고 시트는 이런 데 사용감은 당연히 조금 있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접이식 미러 있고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뒤에 지금 트렁크 교환, 리어 패널 교환, 두 부위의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팔만 이천십이 년, 네, 휘발유 모델이고 흰색 색상의 가격 백팔십오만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금액도 너무나 좋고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에, 어, 중형으로 스마트키 들어가는 그런 가성비로 너무나 좋다. 주행거리는 저, 죄송해요. 주행거리가 십팔만, 요거는 지금 뭐 전산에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죄송해요. 시트 일 열과 일 열, 이 열 상태 전체적으로 상태는 양호한데 가죽 시트는 아니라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저렴한 금액대로 타시기에는 너무나 좋다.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또 어느 정도 활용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너무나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은 교환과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네, 스파크 밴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이천십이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관리하시기 좋은 은색이고요. 가격은 백구십만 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모습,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는 이 차량도 가죽 시트는 아니에요. 그래도 금액 대비해서 백만 원대 정도 선에서 굉장히 괜찮다. 블랙박스, 그리고 이 차량은 밴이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타시기에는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어서 쉐보레 크루즈 차량입니다. 지금 요 금액대에 구매하시기에는 디자인적인 면에서 가장 매력적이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차량이고요. 크루즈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 휘발유 모델입니다. 가격은 백구십만 원, 쥐색 색상의 차량이에요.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시트 일 열과 이 열, 네, 전체적으로 상태 깨끗하고 이런데 조금 네, 사용감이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교환 부위, 교환과 판금, 그리고 프론트 패널 교환 되어 있어요. 이어서 뉴아트 모델입니다. 뉴아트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구 년 네, 휘발유 모델이에요. 어, 외관 모습이 상당히 괜찮다. 저렴한 금액대에 타기에는 그랜저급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타기에는 너무나 괜찮은 차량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이 전 버전은 사실 또 고장이 좀 많은데 이 뉴아트 같은 경우에는 요 때부터는 그래도 조금 더 낫고요. 저렴하게 타시다가 또 대형이기 때문에 폐차를 하다가 폐차하더라도 어, 보존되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아, 정말 좀 저렴하게 그냥 타기에는 너무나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주행거리도 십오만 킬로미터대밖에 안 탔어요. 연식 대비는 주행거리도 상당히 괜찮고, 시트도 일 열과 이 열 보시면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이런 부분은 세월의 흔적들이 조금 느껴지는 부분은 있지만, 어, 금액이나 연식 당연히 생각을 같이 해봐야겠죠. 보시면 전동 시트도 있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이 열에 보시면 열선 시트 되어 있고, 뒤쪽에서도 이렇게 볼륨, 볼륨이나 이런 부분들 커튼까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뒤에 전동 커튼, 메모리 시트까지 네, 대형차로서 옵션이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 무사고, 이 차량 쉐보레 크루즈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에 등록됐어요. 네, 휘발유 모델입니다. 휘발유 모델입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쥐색이고 가격 백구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봤을 때 전체적으로 상태 확인해보고 있고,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또 보시면 시트 일, 이 열과 이 열 전체적인 컨디션 굉장히 괜찮은데 이 차량 자체가 이 시트가 이쪽이 좀 잘 틀어져요. 그래서 여기 좀 사용감이 있는 부분은 있다 분명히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접이식 미러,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 부위 그리고 뒤 휀다 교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에 전자장치나 엔진 미션 있는 중요한 엔진룸 안쪽에는 또 사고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저렴하게 타기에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백만 원대 정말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백만 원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백만 원 초반부터 후반까지 있겠지만 이 차량을 구매해서 편하게 타시다가 나중에 폐차를 하시더라도 폐차로 보존이 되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생각했을 때는 편하게 좀 저렴하게 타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차량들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중고차는 말 그대로 중고예요. 사용을 했던 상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네, 어느 정도는 조금 중고라는 걸 감안을 하고 보시는 게 내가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좀 감안해서 현재 엔진 미션이나 전체적인 컨디션 그리고 내 예산에 맞춰서 네, 합리적으로 구매하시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